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씨젠입니다. 씨젠 수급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씨젠 수급 보겠습니다. 씨젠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밀렸어요. 밀렸고 이제 개인들의 누적 수급도 많고, 그러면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좀 들어왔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전히 수급상으로 봤을 때 안 좋지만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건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면 요, 요 구간이 이제 중심축 하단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서 rebounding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만약 이탈하게 된다면 요 아래 구간까지도, 여기 처음 돌파한 구간까지도 육만 구천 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rebounding 한번 나와야 되겠죠. 안 나오게 되면 이제 밑으로 확 밀릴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조심하시고, 그다음에 이거 칠월 십삼일 날 읽어드렸는데 요 목표치들이 좀 변해서 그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하락 추세선을 그으면 일단 하락 추세선을 베껴야 되니까요. 베껴야 뭐 상승의 목표치가 나오고 그런 거니까. 추세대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요 하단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 요, 요, 요쪽 하단이면 이쪽 구간까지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런 N자형이 최우선 큰 N자형이었는데 요 N자형은 얼추 준 것 같아요. 이렇게 고점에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조금 주진 못했어요. 조금 더 남아있다. 그러니까 칠만 오천구백 원? 구백 원 정도 된다라고 일단 가정하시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요 조그만 N자형이 하나 있으니까 큰 N자형보다 요게 아마 더 최우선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얼추 가격이 비슷해요. 칠만 오천구백 원, 뭐 칠만 육천 원 정도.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단순마디가 최우선이 되거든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만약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이제 크게 밀리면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칠만 천이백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밀릴 수 있는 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빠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두 마디 한 마디가 돼서 rebounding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일단 칠만 오천 원대에서 육천 원 요 사이, 그 다음에 칠만 천이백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시고, 최대는 복사를 하나 더 해서 그리면 요 구간까지 밀릴 수 있다는 거예요. 나오면 최대로 봤을 때는. 근데 요, 요, 요게 전저점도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이 좀 촘촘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자꾸 저점 잡으셔갖고 추세대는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무조건 넘어가야 될 라인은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팔만 천오백 원.
팔만 천오백 원을 안착을 해야 됩니다. 안착이라는 얘기는 완전히 그 돌파한 양봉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